세상의 모든 금기된 이야기를 담은 괴담노트 천인지 선생님의 금기된 이야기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전할 이야기는 이겁니다. 출장차 일본 교토를 방문한 수지 씨는 사촌 오빠네 집을 방문하게 됩니다. 오빠의 결혼식 이후 처음으로 다시 만나게 된 자리였습니다. 현관문을 열자마자 느껴지는 축축하고 무거운 냄새.
어휴, 이게 무슨 냄새지?
처음엔 낯선 환경이라 여겼지만 이상한 건 냄새뿐이 아니었습니다. 사촌 오빠는 무표정했고 말수가 적었습니다. 오빠의 아내 새언니는 술을 손에서 놓지 않고 있었습니다.
아, 오랜만에 만난 반가워야 될 텐데 분위기가 좀 안 좋네요.
어. 와이프가 유산 이후로 좀 그래.
아이고, 이상하죠.
아, 그런 사연이 있구나.
오빠는 그렇게 짧게 말할 뿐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저녁 무렵 간단한 식사와 함께 새언니가 갑자기 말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울지 마. 엄마가 여기 있잖아.
아.
아,
우리 애기가 목이 아프대.
술이 좀 취했네.
그리고는 인형의 목에 조심스럽게 스카프를 감싸주었습니다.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수지 씨는 순간 소름이 돋았지만 술에 취해서 하는 헛소리라 여겼습니다. 잠자리에 든 수지 씨는 방 안에서 낮게 흐느끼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놀란 수지 씨는 침대에서 벌떡 일어났고 아, 숨 막혀. 살려줘. 아, 숨 막혀. 살려줘.
아이고.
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다음 날 아침 찝찝한 마음에 수지 씨는 곧장 짐을 싸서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날의 일을 잊고 지내던 어느 날 사촌 오빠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잘 지내? 우리 이사했어.
그 집을 처분한 뒤 새언니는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사촌 오빠의 한마디.
예전에 한 가족이 살던 집이었는데 그 가족이 전부 살해당했었대. 재산 문제로. 엄마 아빠는 칼로 찔러 죽이고 아이는 목 졸라 살해됐대.
그때 수지 씨의 귓가에 희미하게 아이의 목소리가 스쳐 지나갔습니다. 아, 숨 막혀. 살려줘. 아, 숨 막혀. 살려줘.
아, 숨 막혀 살려줘 이 말이 아직도 귀에 맴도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무엇보다도 정말 끔찍한 건 그 집에서 예전에 가족이 살해당했다는 그 사실. 아, 그 진짜 무서운 귀신이 아니라 인간이 벌인 그 비극이라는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너무 잔인합니다.
맞아.
예.
아, 그러니까요.
네.
얼마나 한스러웠으면 혼이 남아있는 걸까요?
살해처럼 억울하고 고통스러운 죽음은 혼이 쉽게 떠나지를 못하고 사건의 현장에 남게 돼요.
네. 억울하니까.
그래서 특히 아이의 혼은 더 쉽게 집착하고 머무르죠.
아,
그래서 무고한 사람들, 특히 정신적으로 취약한 사람들에게 붙게 됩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사람이 극심한 슬픔이나 상실을 겪을 때 영적인 존재와 좀 연결되기 쉬운가요?
귀신이 굉장히 좋아해요.
아,
좋아.
예, 그러니까 몸으로 들어오기 쉬운 인간의 형태가 마음이 약하고 의지가 없고 굉장히 힘들고 자신을 내려놓고 싶은 생각이 있을 때 그런 약한 사람들한테는 귀신같이 들어옵니다.
그래요? 아니, 그러면 유산도 그 집에 안 좋은 기운 때문에 그랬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럴 수도 있죠.
저는 아이의 말이 나중에 너무 슬프게 들렸는데 아이가 살려달라고 말했잖아요. 이런 경우 그 영혼을 어떻게 해줘야 좀 마음이 편해질까요?
저희 같은 경우는 뭐 간단하게 형편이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아기 옷과 신발하고 이렇게 준비를 해서 산에 가지고 가서 태워주는 형태로 이렇게 달래주기도 합니다.
네. 와, 올려보내는구나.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 집은 팔았고 또 새언니도 치료를 받고 있다지만 그 애기 귀신은 지금도 누군가의 꿈속을 뭐 떠돌고 있을지 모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단 가격이 좀 주변보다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거나 이사했는데 갑자기 집에 우환이 생겼다.
네.
그러면 한 번쯤은 고민해봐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네.
네. 사실 해외 사례에서는 이런 일들이 많더라고요.
그렇죠. 특히 일본에서.
네, 뭐 일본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보면 귀신 때문에 그 집 자체를 그냥 아예 싸게 내놓는 경우가 많아요.
맞아, 맞아. 네, 많아요. 맞아요.
뭐 우리나라에서는 뭐 일어나지 않겠죠. 싸게 나오면 뭐 귀신이든 뭐든 간에 뭐 그냥 먼저 들어가겠습니까?
그냥 먼저 도장부터 찍고 보자.
일단은 뭐 사고 보는 거지 뭐.
사고 선생님도 불러서 이제 뭐 이렇게 예.
귀신 하고
풀어내고.
그거 좋네요.
귀신이 있다고 아 그거 상관없어요.
좋은 방법이네.
다 살 수 있어요. 그러고 가격만 싸게 주시면
그럼요. 풀어내면 되죠, 뭐.
그렇죠.
그
얼마든지
<laughs> 네.
풀어내고.
얼마든지 아 풀어내면 되니까
풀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풀 수 있으니까.
풀 수 있으니까.
그렇군요. <laughs> 네.
천인지 선생님의 괴담까지 모두 네 분의 괴담노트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아, 오늘도 등골 싸늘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